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잼파이어고요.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깔만 깔고요. 깔만 어느 분 다 깔죠. 저는 맨 아래는 굵은 난석을 사용을 하는데요. 굵은 난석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세척을 하세요. 한번 세척을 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굵은 난석을 넣겠습니다. 넣고요. 그럼 어느 정도 이 정도 채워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재활용 흙 있죠. 재활용 흙 위에 우리 마사토 위에 복두로 썼던 흙들 있죠. 흙들을 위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깔아주신 후에, 그리고 또 맨 아래는 뭘 사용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리 분갈이시 나오는 흙들 있죠. 그걸 또 맨 밑에다 깔아줍니다. 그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들 보면서 뿌리라든지 있으면, 이파리라든지 있으면은 그런 식물들은 그거 해주세요. 제거를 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잼파이어 키울 목적이기 때문에요. 키울 목적이기 때문에 뿌리는 건들지 않습니다. 저는 키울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요 그대로 빼가지고요, 안쪽에 넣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양쪽으로 키울 목적이 아니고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실 경우에, 일반적인 우리 집에서 분갈이를 하실 경우에는 흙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뿌리를 이만큼씩 해갖고 제거를 하신 후에 바로 심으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도 상처가 나면 아프잖아요. 그쵸? 하루나 이틀 정도 이렇게 자른 후에 말려 주셔야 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함인데요. 저는 실질적으로 뿌리는 자르지 않습니다. 그대로 해서 사용을 하거든요. 키울 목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엽을 정리를 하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요 우리 식물 같은 경우에는 잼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철화가 풀렸습니다. 철화가 풀려가지고 제가 또 철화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주면은 풀린다고 말씀드렸죠. 요런 아이들 이제 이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창이죠. 잼파이어도 오래된 아주 명품 창인데요. 그럼 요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에 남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지금 한 3분의 2 정도로 잘랐습니다. 3분의 2 정도로 잘랐는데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잘랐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저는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지금 뿌리를 잘랐잖아요. 겨울에도 분갈이 가능합니다. 분갈이 가능한데 그냥 요 상태에서 그냥 밑에다가 받쳐주셔도 되고, 안 그러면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요런 우리 집게 있죠. 집게를 하시고 초보분들은 요렇게 해갖고 위에다가 요렇게 해서 걸쳐주세요. 이렇게 가운데쯤에다 이렇게 해서 걸쳐주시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걸쳐주시면은 뿌리 부분이 요렇게 뿌리 부분이 살짝 들리죠.
아래 부분이 딱 걸려요.
그대로 해서 제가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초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분갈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궁금해 하셔가지고요. 그럼 요렇게 해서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분갈이는 쉽지는 않고요. 저는 마사토 비유를 많이 하지 않고요. 상토 비유를 많이 합니다. 요렇게 해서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럼 요렇게 해서 요 상태에서 이제 살짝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망치가 있으니까 망치를 이용해 가지고 중심을 잡아줍니다. 요렇게 해서 하면, 그러면 이제 흙이 알아서 자기가 스스로 들어가겠죠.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빼보세요. 이렇게 살짝 뺐다가 나머지 부분은 그냥 이제 약간 그름이 있는 거 있죠. 그름이 있는, 저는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 넣었습니다. 분갈이는 정말 쉬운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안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들기에 조금 무거우니까 이렇게 우리 망치, 뽕망치 있죠. 요 망치 있죠. 망치 작은 걸 사세요. 저는 너무 큰 걸 샀더니 조금 무겁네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들어가지 않는 부분, 망치로 쳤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들어가지 않죠. 그럼 요 위에다가 이제 마무리 복토로 굵은 것보다는요, 얇은 우리 마사토 있죠. 마사토가 이쪽이었나? 마사토 있죠? 안쪽에다 그냥 깊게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들어서, 제 손에 막혀서 안 보이죠? 살짝 막혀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들어서 분갈이 너무 쉽죠? 분갈이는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물은 언제 주냐? 물은 식물에 따라 가지고, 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기 때문에 언제 물 주냐면 이는 한 일주일 후에 물 주시면 돼요. 물이 식물에 따라 가지고 물 주는 게 틀리거든요. 요렇게 해서 끝입니다. 젬파이어 분갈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